Hi guys!
너무나도 오래 기다려주셨고요. 제가 드디어 룸투어 영상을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두 달 전? 거의 한 달, 두 달 전에 찍어놨는데 이게 영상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네, 다시 찍게 되었어요. 하하하. 인생이란 게 참 즐거워요, 그죠? 아! 왜 이사하셨나요? 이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왜 이사했냐면요. 그 집이 채광이 너무너무 너무 너무 안 좋았어요. 채광이 안 좋은 수준을 넘어서 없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네, 빛이 없어요, 빛이.
아니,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애들이 항상 우리 집에 놀러 오면 동굴에 사냐고 항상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너무 우울했어요. 그냥 그 집에 살면서 행복했던 기억보다는 조금 우울했던 기억이 더 많아가지고. 진짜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자취집 알아보는 최고의 순위가 저는 채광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은 왜 19평에서 9평으로 이사를 했나요? 너무 커요. 혼자 살기에는 19평이 너무너무 커가지고 이 청소하기도 힘들고 큰 집에 있는데 혼자 있으면 너무 그 공허함이 너무 싫어가지고 제가 자취를 하면서 우울감이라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를 깨달았거든요. 차라리 좁은 집이 낫겠다 해가지고 9평으로 오게 됐어요. 충격 속보를 말씀드리면 제가 사실 지금 8월 16일인데 10월 1일에 또 이사를 갈 것 같아요. 이제 학과 동기들이랑 두 명이랑 이렇게 같이 세 명이서 살기로 했거든요. 또 이사를 갈 것 같아서 지금 이 집 양도를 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숙사 사는 친구들 맨날 우리 집에서 자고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럴 거면 같이 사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1인 1방에다가 거실도 있고 그리고 복층에 테라스까지 있어요. 와 진짜. 모든 자취 로망이 복층의 테라스인데 그 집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탁 계약을 지금 해버렸어요. N방 하면 되니까 너무나도 너무나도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네, 이제 이사해가지고 룸투어.
영상을 이제서야 올리는데 또 갑자기 이사 간다는 말을 하고 앉았으니 너무나도 당황스러우실 거 압니다.
자, 우리 집에 놀러온 모기들. 자, 따라오세요. 제가 안내드릴게요. 자, 여기는 현관이에요. 현관이고요. 여기는 제가 재활용하는 것들 다 여기 모아둬서 한 번에 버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마스크 걸이 이렇게 놔뒀고요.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어서 맨날 나갈 때 이렇게 보고 이렇게 예쁜 척을 하면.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자취 꿀템들을 제가 많이 알려드릴 테니 기대하세요. 자, 기대되시죠? 들어가겠습니다. 엄청 좁아요, 사실. 9평이다 보니까. 사실 9평이면 원룸 사이즈거든요? 근데 굳이 이게 진짜 나쁜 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원룸 가격을 그냥 벽 하나 둬가지고 투룸처럼 보이게 해서 일부러 가격을 높여서 이렇게 월세를 받아요. 이게 참 나쁜 현실이에요. 진짜. 이게 단데. 이게 다거든요, 사실 보이는 게? 공간이? 이게 다예요, 이게. 이거 소파는 제가 샀고 이거는 융덕이가 준 커버 씌워놨어요. 너무 때 같아가지고. 융덕아 너무 잘 쓰고 있다, 고맙다 얘. 그러니까 약간 여행을 못 가니까 집에서라도 휴양지 느낌을 받게 이렇게 약간 뭐랄까 약간 발리 바이브로 꾸며놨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의 포스터예요. 제로퍼 제로라고 진짜 여기 포스터 예뻐요. 짱 짱 최고! 그리고 여기 TV 옵션. 이 집은 옵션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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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붙박이장 다 이렇게 옵션으로 있어요. 요즘 개판 5분 전이긴 한데 너무 개판 5분 전이어서 못 보여드리겠어요. 아우, 오, 너무 개판 5분 전이에요? 예, 예. 뭘 설명해야 되나요? 룸투어는? 예, 여기도 그냥 잡동사니. 짐이 제가 진짜 근데 별로 없어요. 짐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my so cute boy 모기가 있습니다. 진짜 좋은 게 이게 이거 쿠팡에서 샀거든요? 보시면 완전 이쁘잖아요. 액자 같잖아요. 근데 액자 테이블이에요. 이거 진짜 자취 꿀템! 제가 추천하는 1번 자취 꿀템입니다. 액자식 테이블. 제 작업실 같은 느낌이에요. 항상 여기 앉아서 편집을 하곤 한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동식 테이블. 이것도 나의 자취 꿀템 두 번째. 이거 접어지고 좀 가벼워가지고 안 쓸 때는 이렇게 끝에 세워놓을 수 있고 이렇게 쓸 때는 이렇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여기서 뭐 먹으면서 TV 보면 진짜 개꿀이거든요? 이거 제 자취 꿀템 두 번째예요. 아, 세 번째. 몇 번째야? 세 번째지? 이게 건조대예요. 이렇게 옷걸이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옷 이렇게 걸어놓는 건조대인데 여기 아래는 수건이나 이렇게 빤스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이거 진짜 좁은 자취방에서 공간 차지 안 하고 행거용 건조대라고 치면 나와요. 이건 저희 구독자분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너무 귀엽죠? 너무 감동이지 않아요? Always be happy. 볼 때마다 항상 행복해지는 느낌을 받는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이고 사실 여기 이렇게 옵션으로 블라인드가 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색이 완전 구려요. 블라인드는 안 쓰고 이렇게 커튼을 사서 이렇게 달아놓고 있어요. 근데 진짜 커튼 색깔 마음에 듭니다. 아주 너무 진짜 부엌 개 좁아서 여기서 요리할 맛이 안 나요. 저 요리 엄청 좋아하는데 인덕션 진짜 싫어요. 저는 인덕션 너무너무 싫어요. 그다음에 이거 세탁기도 옵션으로 있었습니다. 냉장고도 당연히 옵션이고요. 김치밖에 없어요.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도 생각보다 좁아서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아, 이거 진짜 꿀템인데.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이렇게 드라이기 걸이거든요? 저희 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는지 제가 보여드릴까요? 짜라잔! 근데 진짜 저게 다 누구 건지도 모르겠어. 자, 그리고 여기가 내 침실. 이렇게 봐봐요. 간접 조명도 있어요. 짱이죠? 근데 진짜 여기도 진짜 좁아요. 침대. 아, 침대 이것도 옵션이었는데 진짜 좋거든요, 이 침대? 그 어느 이불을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무조건 이 이불 추천드려요. 이게 정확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마틸라 도즈 60수 차렵 이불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 하! 하! 신축 좋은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된 것도 다 우리 모기 선생님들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